아니 강호의 발바닥이라는 이제 그 TV에 유튜브 TV가 이제 남원 지구인 자연농장 10억 뭐 사기당했다고 여기다가 뭐라냐, 돈도고른 깡패 공무원들 귀농인 상대로 등쳐먹다. 이걸 조용히 좀 해도, 아니 내가 이거를 공무원 돈도고른 깡패 사기꾼이고 지구인 자연농장 아주 성실하고 진실한 사람들이야. 그래도 대출받아 다 쓰고 갚기 싫어. 배짱이가 돼서 연못도 파고 비닐하우스 자연농법 한다고 정걸 만들어 돈은 어디서 나와. 이자 갚을 때는 그럭저럭 버텼는데 어쩌고 썼더니 이 지금 강호발딱이 제 조용히 좀 해두고 지발 그랬어. 미친놈이. <laughs> 아니 내가 이 영상 보니까 조금 약간 이제 비판의식도 있고 좀 이제 예전에 이제 PD 수첩이나 그런 걸 하는 거를 그 이제 유튜브가 대신 하는구나, 표영호도 그렇고 하는 줄 알았더니 이놈 완전히 사기꾼이네. 응? 강호의 발바닥. 응? 여기다 지금 이제 지구인 자연농장이 하는 거를 그대로 막 구구절절 이렇게 올렸어. 근데 얘네들 영상 보면 알지 않아요? 아니 이 인성학교를 차려준다고 했대. 그건 <laughs> 그리고 뭐 대출을 받기 싫었는데 억지로 받게 했대요. 그러면 나이가 40, 그 30 후반 그 40대 된 애들이 1억 5천이라는 돈을 받으라고 그런다. 갚을 능력도 내. 그리고 누가 아니 내가 진짜 웃기는 적이야. 강호 나이 먹을 만큼 먹은 게 같은데 사람을 못하고 똥밭에 뒹구네 나이값을 해 그랬더니 여기 지금 댓글이 또 4개나 달렸어. 나보고 저쪽 동에 붙어 사시는가 그랬어. 그러니까 이 새끼가 나보고 내가 이메일을 보내니까 자기 지역감정 유발하려고 안 했대. 그러니까 저쪽 돈 하니까 이놈 새끼 지역감정 경상도 쪽은 뭐 이렇게 그 뭐 어쨌네 저쨌네 해도 댓글이 이렇게 안 달려요. 근데 이게 미안하다. 그렇지만 조딩에 걸레 빼고 말하거라. 자꾸 개소리 씹으러 되면 강퇴시킨다. 마지막 경고대. 야, 너 같은 쓰레기 청소하려면 걸레가 필요해.
<laughs> 강태는 얼어 죽을. 너 구독도 안 했어. 아이고야. 강퇴를 하든지 개질을 하든지 네 맘대로 해라. 어쨌든 응? 해놓고 하는 꼬라지가 웃겨요. 이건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저기에서 여기 댓글 한번 봐봐. 아주 개판이야, 개판. 뭐 도시 청년들의 시골 귀농 꿈을 뭐 박살내고 어쩌고 뭐 공론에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된대. 지금 억울한 건 남원시야. 응? 그 세상에 국민을 선결 뽑은 공무원들이 뭐 사기꾼 집단이래. 아, 물론 이제 사기가 아니고 그 뭐지? 뭐 받아 처먹은 건 있겠지. 전북에 그렇게 공공의대 만든다고 했을 때 그때도 토호 세력 뭐 어쩌고 어쩌고 지금 왜 그러니까 그 남원을 뭐 그 못 잡아 먹어서 안달이야? 여기 봐봐요. 지구인 그 귀농 청년들이 사기꾼이 아니라면 누가 지구인 청년들 사기꾼에게 보내주었을까요? 아니 지구인 청년 사기꾼에게 왜 보내줘? 지들이 지발로 갔지? 남원시 귀농할 때 뭐다 조심하래. 뭔 개소리야. 그건 교수들이 그딴 식으로 하는 거지. 춘향전은 소설이야. 광한루를 띄우기 위해서 만든 소설이야. 춘향이 이몽룡이 다 허구 변사자 허구 인물이라고 멍청한 것들아. 응? 광한루 때문에 춘향전을 쓴 거라고.
어쨌든 내가 이제 그 남원시에 이제 내가 이제 처음에 남원에서 10억을 사기 당했다고 하니까 빚이 있다고 하니까 내가 놀래가지고 이제 남원시에 이제 전화하고 민원을 넣었어요. 왜 그 했냐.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나서 내가 신문고에 민원을 몇 번을 넣었거든. 그러다 이제 답변을 이제 잘 안 보다가 그때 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쯤에 내가 이제 신문고 답변을 이제 찬찬히 봤어. 그랬더니 그 귀농 창업 자금을 이제 대출을 받은 거래요. 그런데 귀농 창업 자금은 귀농에 한해 되는 거야. 그럼 귀농 창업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게 그러니까 귀농이잖아요. 시골 가서 농사를 짓겠다고 그래서 지는 거야. 근데 뭐 하고 여기 그 뭐가 좀 있던데. 이거 말고 아 가만 있어. 방문기록. 이게 이제 이 귀농 창업 자금은 수도작, 채소, 과수, 특작, 축산 분야 기반시설 설치 등에도 지원된대요. 그 다음에 이제 관광 휴양 사업, 그러니까 농가 레스토랑 등 비즈니스 분야 창업도 포함된대. 근데 얘네들은 뭐 인성학교를 지들이 인성이 안 된 것들이 무슨 인성학교를 한다고 그래. 그리고 그 다음에는 화장품하고 뭐 천연 뭐 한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조건이 안 된가 보더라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계속 전화를 하니까 이제 그 남원시 측에서 이제 그 속내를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원래는 이제 그 5명이 와가지고 4명이 1억, 그러니까 5천씩 대출을 받아가지고 6억인 거예요. 그러니까 4명이 1억 5천씩 대출 받으면 6억인 거지. 한 1인당 1억 5천. 그 6억을 받고 그 다음에 뭐 조금씩 뭐 하는 거 해갖고 몇 천을 더 받아서 이제 그 비닐하우스하고 뭐 하고 받아가지고 이제 6억 얼마, 6억 몇 천이 된 거야. 내가 몇 천까지는 기억을 잊어버렸어. 몇 년 돼가지고. 어쨌든 6억 몇 천이야. 공식적으로 남원시에서 이제 그 확인할 수 있는 비선 농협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한 명은 아마 집이 부자였는데 돈이 있었는가 어쨌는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4명이 받아가지고 5명이 왔는데 응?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해가지고 그 왜 충주인가 어디에 귀농 빚쟁이라는 유튜버가 있잖아요. 그 사람은 3억 귀농 창업 자금을 3억을 받아서 딸기 하우스를 만들었어. 얘가 정상이야. 얘가 귀농 빚쟁이. 얘가 정상이라고. 얘는 그 3억을 지원 저기 그 대출을 받아서 딸기 하우스를 했다고. 딸기 하우스. 딸기 농사로 고장난 관절 구세주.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하면서 얘가 정상이라고. 일단은 돈 나올 구멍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빚을 그 냈으면. 근데 지구인 자연농장은 그 돈으로 뭐 했냐면 땅 사고 집을 지었다고. 인당 1억 5천이면 집 지을 돈이잖아. 에? 그때 보면 그러면 땅은 얼마에 샀는지 이제 아무튼 뭐 저긴데 어쨌든 1억 5천이면 땅 사고 집 한 채 지을 돈 아니에요? 우리 시골 그 집 짓는 것도 그 13년도에 지었는데 인건비 안 들어가고 거의 1억 들었어. 어쨌든 그 집은 부실공사는 거기는 그나마 양호해. 여주에 그 누구지? 여주에 가온파. 그리고 윤상현이네 집. 그거 지었는데 비가 줄줄 샜잖아요. 어? 이 그 소형 주택 짓는 놈들이 건축업자들이 양심이 없. 내가 볼 때는 건축하는 놈이 제일 악질이야. 어? 빼처먹고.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시골에서 이제 교회를 그러니까 이제 지었는데 교회가 이제 비가 오니까 비가 줄줄 새서 그 이제 업자한테 뭐라고 했더니 삽 들고 죽여버린다고 협박했었어. 그 사람이. 그것도 동네 사람한테 맡겼는데 그 정도로 뻔뻔해. 그럼 잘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왜 비가 줄줄 새게 짓냐고. 그거는 그 뭐지? 그래도 걔네들은 비는 안 새는가 보던데. 집을 몇 채를 쳐 지어가지고 어? 하고 또 일은 안 해 또. 거기다가 일은 안 하고 어? 그 마당에다가 연못 파고 그 배짱이잖아. 그 다음에 하우스 이제 남원시에서 지원 받아가지고 하우스 지었어요. 두 동인가. 자연농법 한다고 내비 둬가지고 나중에 그 영상 유튜브 영상에 있어. 그거 봐. 빚 1억, 빚 인당 1억 5천 10억 있는 것들이 그딴 짓 하고 살잖아. 완전 이거 그 신선노름도 그런 신선노름이 없어. 그러면 부자 재벌들이 그렇게 해서 돈 버는지 알아? 그렇게 했으면 진작 알거지 돼. 옛날 그 부자들은 우리보다 더 아꼈어.
밤낮 없이 일하고. 그 이쁘진이 봐요. 어? 애기 낳고 3일 만에 회사 출근하잖아. 그렇게 하니까 갑부로 사는 거야. 그 사람들이 뭐 누구하고 그 호화롭게 살면서 저기 하면서 그러면 진작 알거지 된다고. 그 지구인 자유농장 그 김유진 패거리들은 기본 그 삶의 자세가 안 된 거지. 아니 부모가 부자라 가지고 그렇게 돈 대주면 부모까지 알거지 되겠어? 어? 그러니까 다섯이 왔다가 둘이 도망갔잖아. 그랬더니 그것도 도망간데 지들한테 뭐 잘못했다고 또 방방 뛰면서 욕했잖아. 지구인 자연농장이. 내가 볼 때 도망간 두 여자애들이 정상이라고. 어? 나머지 있는 김유진이하고 그 세 명 그 남자 머심하고, 야 그 새끼는 아 머심하고 완전히 저기야 정상이 아니야. 응? 그럼 남자 새끼라도 막노동을 하든지 하고 돈을 벌었어야지. 안 해요. 안 하고 시에서 보조금 받아 처먹으려고 그러잖아. 시에서 이제 세 사람이 보조금 신청을 했는데 한 사람은 해줬대. 그랬더니 그거 안 해줬다고 또 유튜브에다 떠들었잖아. 어? 그리고 근데 그 뭐지 공공근로 그것도 알선해줬더니 셋이 같이 해달래. 안 해주니까 안 해줬다 그거 안 해줬다고 또 하고 거기 인성학과가 거기서 이제 공공근로 하라고 하니까 셋이 같이 해달라 이거야. 그래서 안 한대. 남원시가 걔네들 먹고 살게 해주려고 애를 많이 썼다고. 그리고 이제 그 하나 어떤 애 뭐 처음에는 수학 선생이라고 그랬다가 컴퓨터 뭐 전공했다 그랬다가 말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 걔 취직시켜줬더니 <laughs> 일도 얼마 안 하고, 어? 그 저기 뭐지 농장주 악덕을 만들더라고. 그리고 걔네들 그 여기 남원 오기 전에 김포에서 그렇게 하다가 어? 돈 문제로 해가지고 이제 어디 이제 다른 데 가려고 알아보다가 남원이 걸린 거야. 남원을 쳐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젊은 것들이 5명이나 온다니까 이제 웬떡이 하고 막 잘해준 거지. 응? 그 대출도 막 1억 5천씩 막 빵빵 받게 해주고, 어? 시에서 뭐 비닐하우스도 지원해주고 뭣도 해주고, 응? 청년이 벼슬이다. 그 청년은 사기 안 쳐? 어? 이 강호의 발바닥 개놈아!
얘는 정상적인 애들이라고 볼 수 없어요. 얘네들은. 내가 남원이 고향이기 때문에 남원이 욕먹으면 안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남원시를 공격을 했어. 응? 어떻게 그렇게 10억을 빚지게 하고 할 수 있냐? 니들이 해결해줘라. 응? 그리고 오죽하면 내가 파산 신청까지 하라고 그랬어. 회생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못하고, 응? 그리고 맨날 사업한대. 그리고 지들 돈으로 해야지. 아니 돈이 있는 것들이면 귀농 창업자금을 받아? 그래놓고 뭐 지금 대출을 뭐 받으라고 해서 받았다고 개소리라면 그게 3살 먹은 애도 그딴 짓 안 해? 어? 나이가 그만큼 처먹어서 사리 분배를 못해? 사리 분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뭘 할 때 물론 그게 어릴 때 20대 초반에, 응? 20대라면 그래 40에 그 걔네들 40 넘었어요. 김유진이는. 응? 그런 애들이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왜 남의 돈을 우습게 하나? 아니 정부 돈이라도 그렇게 쉽게 알면 돼? 그리고 시골에 인건비 세잖아. 어? 뭐지? 양파밭에 일하고 딸기밭에 일하고 가서 일하고 일할 거 많잖아. 이 일꾼이 없어서 외국인 노동자 쓰잖아. 근데 왜 일은 안 하고 세금만 뜯어 먹으려고 그래? 이거는 지구인 자연농장이 이 그 귀농귀촌 창업자금은 농림식품부에 주잖아요. 농림식품부하고 남원시를 상대로 사기를 치는 거다고. 그리고 알아보니까 이 귀농 창업 받아, 그러니까 그 이제 시골 간다고 그러면 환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귀농귀촌 센터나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대출을 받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 그러면 그걸 받아가지고 지구인 자유농같이 일을 안 하고 이제 했다가 이제 그 원금 갚을 때가 도래되는데 돈을 못 갚아갖고 이 도망다니는 인간들이 수두룩 하대요. 내려가서 몇 프로 시골이 가서 뭐 그 유유자적하게 놀러, 시골이 육체 노동은 더 힘들어. 어? 부지런해야 돼. 농사도 짓던 거. 부지런하지 않으면 농사 못 짓는다고. 잠깐 뒤돌아봐봐. 풀 우르륵 자라고. 어?
부지런해야 시골 가서 산다고. 어? 전원주택만 해갖고 살아도 집 관리도 막 힘들어 하잖아. 풀 막 자라고 뭐 하고. 어? 시골의 마당에도 한번 비 한번 와봐요. 막 풀이 엄청나게 저기 자라. 응? 아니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응? 그리고 방송국도 KBS니 뭐 전주 어디 그 무슨 펜타곤 거기에 나갔어. 내가 그 PD하고 통화를 했다고. 어? 방송국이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이 인연이 그 김유진 인연이 아주 저긴가 보더라고. 지 뜻대로 안 하면 아주 발악을 하는가 보더라고. 근데 나한테도 내가 이제 하다가 아니 그래도 궁금하잖아. 왜 그렇게 저기 그 대출을 받아가지고 안 갖고 그 대출을 받았냐 그러니까 그 김씨가 시켜서 그랬대. 아주 배치미가 넘치더라고. 그리고 저 꼭 이제 저한테 조금 뭐가 조금 저기 저를 오냐오냐 가지고 안 됐다 안 됐다 해야지. 조금 이제 그 따지고 들면은 뭐 나보고 전화하지 말아라 어쩌라 아주 그냥 아주 그 또 대들기는 엄청 또 잘 대들더라고. 어쨌든 내가 <laughs> 여기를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한번 적어봤어. 응? 5명이서 김포에서 귀농생활하다 남원에서 비슷한 문제로 다른 귀농인을 찾다가 남원으로 흘러들어왔다. 1명은 재산이 있는데 대출을 안 받고 4명이 인당 1억 5천만 원을 대출받았다. 합의 6억이다. 농림식품에서 주는 귀농 창업 자금 그 돈은 그야말로 귀농 농사를 짓겠다는 사람들에게 대출해준다. 그들은 대출을 받은 돈으로 땅 사고 집을 지었다. 그들은 일을 안 했다. 마당에 연못하고 하우스를 지어서 하우스를 시에서 지원해줘서 두 동을 만들어 자연농법 한다고 정글을 만들어 수확이 없었다. 시에서는 일자리 알선도 했다고 한다. 그런데 셋이 아니면 안 한다. 한 사람 일자리 알선해 주었다가 며칠 일 못하고 튕겨져 나오고 그 농장주를 악덕으로 몰았다. 남자 한 명이 있는데 그놈은 게으른 건지 일을 안 했다. 김유진한테 온전히 의지하는 것 같았다. 5명 중 2명이 이탈해 금전 문제로 소송 중이다. 귀농 창업 자금 땅 사고 집 짓고 다 쓰고 무슨 돈으로 인성학교를 하겠다는 건지. 응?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저기 근데 기존 있는 인성학교 놔줘라로 보였다. 그러다 화장품 천연비누 하고 싶다고 하더니 그것도 말뿐이었다. 돈이 없으니 할 수 없는 것이다. 이것도 시에서 화장품 가게 해주게 돈 대라 이거잖아. 귀농이면 농사인데 농사 배울 생각이나 농사 지을 생각은 안 하고 사업만 하겠다고 한다. 그러면 사업은 자기 돈으로 해야 하는데 말이다. 그동안 이자만 내다 원금 상환이 도래하니 10억 사기당했다고 방송에 제보해서 여러 군데 방송에 나왔다. 남원시의 말로는 귀농 창업자금 대출 6억과 소소하게 또 대출을 받아서 몇천 되는 것 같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러니까 이제 정확한 금액은 6억 몇천 대출 받았다고 한다. 공식적으로. 나머지 자기들이 다른 데서 대출을 받았는지 남원시는 알 수 없다. 귀농 창업자금은 대출은 농림식품에서 준다. 충주의 귀농 빚쟁이 유튜버는 귀농 창업자금 상업 받아서 딸기 하우스를 만들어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다. 지구인 자연농장은 대출금으로 수입원을 만들지 않고 땅과 집으로 땅을 사고 집을 사서 다 소비해버렸다. 응? 그러니까 돈을 나올 거를 뭐 하우스를 하든지 어쨌든 그 돈 나올 구멍을 만들지 않고 그걸 다 써버렸어요. 집이 돈이 나오냐고, 땅이 돈이 나오냐고. 이자 갚을 돈은 나오나 모르겠다. 원금까지 갚아야 하니 열심히 일해서 갚을 생각 안 하고 사기 당했다고 선동하는 길을 택한 것 같다. 10억을 남원에서 빚졌다고 해서 놀래서 도와주려고 남원시에 민원 넣었다. 그들의 실체를 알게 되었다. 이게 내가 이제 이거 해가지고 그 어디 카톡에 그게 올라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제 그 카톡에다 올렸어요. 지구인 자연농장하고 그 뭐지? 뭐야? 강호의 발바닥 TV 이놈아. 정신 차려. 어디서 선동질 해가지고 코인 빨라 그래. 어? 남의 사람이 우스워? 내가 이거 남원시에 강호의 발바닥 그거 저기 명예훼손으로 신고하라고 그래야 되겠어. 고발하라고 그래야 되겠어. 그 영상 저기 했는데 어쨌든 이제 오늘 내일 월요일 날 내가 그 남원시에 저기 그거 저기를 해, 이거 처리를 해야지. 이건 싹을 잘라야 돼! 이런 것들은. 어디서? 그리고 이제 아무리 이제 저기를 했어도 좋게 좋게 이제 그 빚이 있으니까 나도 어릴 때 우리 아버지가 이제 한지공장이 망해가지고 이제 빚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빚 없는 사람의 애환을 알아. 그래서 내가 도와주려고 했던 거야. 어? 근데 그딴 식으로 하고 앉아 있어. 어? 평생 그러고 살아.
남원은 더 이상 물고 늘어지지 마. 내가 용납 안 해! 강호의 발바닥! 못된 놈아. 끝.